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사전 투표 첫날 투표율이 역대 최고 수준을 보일 정도로 많은 시민들이 사전투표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쓰고 선거에 임하는 시민의식이 빛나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전투표소 앞에 마스크를 쓴 시민들이 길게 줄을 잇고 있습니다. 군 장병들도 버스를 타고 사전투표소에 속속 도착합니다. 시민들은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며 질서 있게 사전투표에 동참했습니다. 투표장 입구에서는 발열 체크를 하고 준비된 위생 장갑을 나눠주고 시민들도 손 소독제를 바르고 장갑을 낀 채 투표에 임합니다.
선거운동하는 거 많이 봤어요, 사전에. 그래서 이번에는 꼭 투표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한번 왔습니다.
투표소에서는 두 장의 투표 용지를 줍니다. 지역구 국회의원 투표용지와 무려 48.1cm, 35개 정당에 이르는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 투표용지입니다. 고성과 횡성에서는 군수 재선거 투표용지가 한 장 더 주어집니다. 사전투표 첫날 투표율은 역대 최고 수준으로 알려져 코로나19 사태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많은 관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월 15일 투표를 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4월 10일, 11일 이틀 동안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모바일이나 웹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검색하시면 가까운 사전투표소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 실시되는 이번 사전투표는 내일 오후 6시까지 가능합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